3D 프린터는 1980년대에 처음 세상에 등장했습니다. 입체를 출력한다는 혁신적인 기술은 지금 의료 분야까지 확장되고 있죠. 현재 산업에서 주로 사용되는 3D 프린팅 기술은 대표적으로 FDM, SLA, SLS, 그리고 MJF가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기술이 정밀 제작에 적합한 건 아닙니다. 가격은 단순히 장비의 차이가 아니라 출력물의 품질, 정밀도, 안전성의 차이로 이어집니다. INNOYARD는 HP사의 MJF multi-jet fusion 기술을 사용합니다. 수십만 개의 미세 분말층을 정밀하게 융합해 0.1mm 오차 이내로 구현 가능합니다. FDM 방식은 간단하고 저렴하지만 표면 거칠기와 구조적 강도 면에서 한계가 있습니다. 반면 MJF는 분말을 융합하는 방식으로 훨씬 매끄럽고 단단한 결과물을 만들어냅니다. INNOYARD의 이노밴드 헬멧은 의료용 인증을 받은 PACB 나일론 소재로 제작됩니다. 내구성, 내열성, 인체 안전성이 뛰어나 장시간 착용에도 변형이 거의 없습니다. 단순한 프린팅이 아니라 정밀한 기술입니다. 3D 프린팅의 미래를 INNOYARD가 먼저 실현합니다.